오늘은 그 헌릉과 인릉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곳은 그 성남으로 가는 그 길 옆에 있는데요. 사적 제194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그 조선의 3대 임금 태종과 원경왕후를 모신 헌릉과 제23대 임금 순조와 순원왕후를 모신 인릉이 있습니다. 두 능은 대모산을 주산으로 하여 약 400m 거리를 두고 동쪽과 서쪽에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왕릉의 저지대에 심겨져 관리되어 오던 오리나무 군락이 대규모 남아있는 있어서 왕릉 조경의 기본의 생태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헌릉은 3대 태종과 왕비 원경왕후 민씨를 모신 쌍릉이 있고, 인릉은 23대 순조와 왕비 순원왕후 김씨를 모신 그런 이제 곳입니다. 이게 앞에 보는 그 사진의 안내도입니다. 지금 헌릉과 인릉이 양쪽에 있게 되죠. 이곳에 이제 봄이 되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쉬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바로 헌릉이거든요. 들어가는데. 이건 세계문화유산에 지금 등재되어 있거든요. 저기 위에. 저 위로는 지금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돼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사를 드리는 곳이죠. 이렇게 여기 이제 제물 같은 걸 놓고 그러겠죠. 저 앞에 지금 능이 보이지 않습니까? 저 위에. 전에는 저기 올라갔거든요. 근데 못 올라가게 한다고 그러네요.
나무들이 지금 전부 이제 오래돼 가지고 바람이 불면 혹시 쓰러지지 않을까 해가지고 지금 지지대를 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층계로 쭉 올라가는 그 묘 있는 데까지 올라가는 그런 길이 있거든요. 이제 좌우로는 이렇게 쉴 수 있는 어린 아이들도 이렇게 오게 되면 이곳에서 쉴 수 있도록 이제 이 나무들 이렇게 보십시오. 저쪽으로 가는 길이 이제 인릉이거든요. 저 위에 지금 있습니다. 묘가. 지금 현릉 지나서 인릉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이쪽 뒤쪽으로는 그 헌릉과 인릉 사이에 산책로를 이렇게 마련해 가지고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쉬기가 굉장히 좋은 곳이고, 또 봄 같은 때는 이제 유치원이라든지 많이 오죠. 예전에 오래전에는 여기 소풍을 많이 왔죠. 교회에서도 오고 학교에서도 이렇게 소풍을 많이 옵니다. 지금은 잘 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오늘 주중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없습니다. 굉장히 한가롭고 사진 촬영이 아주 좋네요. 그래서 인릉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제를 모시려고 하는 그런 제각이죠. 제각. 저기 뭐 제물 같은 거 놓고 그랬겠죠. 여기서 이제 올라가 보면 여기는 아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묘가 저 위에 있습니다. 계단을 이렇게 쭉 해가지고 층계를 다 이렇게 목층계를 만들어 놨습니다. 헌릉과 인릉은 저 위에 묘에 이제 올라가게 되면 거의 비슷하거든요. 예, 세계문화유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는 길 가팔라 가지고 조금 힘드네요. 여기가 인릉입니다. 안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누가 꽃을 또 갖다 놨네요. 자, 신하들 비석으로 만들어 놨죠. 말들이 있고요. 이 나무가 지금 넘어지려고 하니까 새를 받쳐놨어요. 밑에 적송들이 보십시오. 순수 우리나라 소나무죠, 이게. 시간이 되신다면 한번 이렇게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